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 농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칼슘제를 여러 병 조그만 통에다 담았습니다. 제가 칼슘제를 여러 개를 만들었는데 이제 그 칼슘제가 정말 칼슘이 얼마 들어있는지, 엔피케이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미량요소가 얼마나 들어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패화석 칼슘은 그 전에 자료를 한번 드렸는데 그거는 칼슘 함량이 굉장히 많아서 예, 그때 예, 칼슘제로 할 때 패화석 칼슘이 좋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아, 요번에도 마찬가지로 패화석 칼슘을 한 번 더 성분 검사를 하고, 그거 말고도 여기 보면은 골분액비도 있고요. 저번에 인산칼슘 만들었, 요거는 인산칼슘입니다. 저번에 골분으로 만든 인산칼슘인데요. 제가 이렇게 부직포, 부직포에 이렇게 넣어서 만들었습니다. 가끔씩 생각날 때마다 이걸 열어서 이렇게 요 안에 골분이 있는데 이게 잘 섞이도록 골고루 섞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냄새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식초를 넣었는데 식초 냄새도 나고, 그리고 이 골분이 이제 여기서 이제 숙성되고, 음, 발효되는지 냄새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얼마 되지 않았는데 골분이 아무래도, 어, 칼슘이나 인산이 나오기에는 좀 오래 걸리니까 이것도 꽤 오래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삼, 사 개월 됐는데 얼마나 성분이 나올지 궁금해요. 난각칼슘도 만들었습니다. 난각칼슘도 있고, 제가 많이 설명을 한 패화석칼슘도 있고, 그리고 소석회, 예, 석회를 소화시킨 예, 그 소석회, 가루로 된 소석회가 있어요. 소석회로 만든 칼슘제도 있고, 요거는 제가 따로 만든 인산가리라고 영양제입니다. 요것도 한번, 한번 맡겨보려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렇게 색깔이 이렇습니다. 요거는 난각칼슘이고, 요거는, 어, 이게, 이게 패화석칼슘, 그리고 요거는 소석회. 지금 이렇게 제가 흔들어서 그렇지, 예, 이것들 마찬가지로, 어, 색깔은 이게 약간, 어, 연노란색 비슷하고, 요거는 밑에로 이제 가라앉으면은 처음에는 색깔이 이렇게 진하지 않는데 오래될수록 색깔이 진해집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하얀 이제 소석회가 가라앉으면은 이렇게 되고요. 요거는 이제 소석회를 충분히 흔들어줘서 쓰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이번에 요, 어, 석회, 어, 석회로 만든, 그리고 패화석으로 만든, 난각으로 만든, 그리고 골분으로 만든 요것들 이제 얼마나, 어, 칼슘 함량이 들어있고, 요것 같은 인산이 얼마나 있고, 어, 다른 요소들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궁금해서, 저조차도 궁금합니다. 예전에 검사를 한번 하긴 했는데, 어, 그 결과가 또 궁금해서, 어, 이번에 이제 그 기술, 기술원에 와서 이걸 검사를 해줍니다. 어, 검사를 해주니까 이것도 한번 검사를 해서 여러 가지를 한 번에 한번, 한번 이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궁금해서 이렇게 조그만 통에 담아다가 예, 그 성분검사 의뢰를 하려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한 삼 개월에서 사 개월 됐고요. 요거는 이제 칠 개월, 육, 칠 개월 됐습니다. 난각칼슘이고요. 패화석은 일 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 년 정도 돼서 얼마나 나오나 한번 검사를 해보고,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만들어서 뭐 한 삼 개월, 육 개월 이렇게 구분해서 예, 칼슘 함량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그것도 한번 봐야 되겠고요. 예, 요 소석회 칼슘 요것도 한 구 개월 정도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들을 뭐 만드는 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걸, 이걸 만들어 가지고 다 걸러낸 거기 때문에 이제 걸른 상태에서 좀 된 겁니다. 이제 그래서 요것들이 얼마나 성분이 나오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우선은 이런 칼슘제를 만들게 되면은 바로 이제 해서 바로 쓰시는 거는 효과가 어, 많이 나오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최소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은 숙성을 시키셔야지 그 칼슘이 우러나와서 예, 칼슘의 효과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기술센터에 이제 요 액비들을 이제 성분 검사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오늘 저번에 제가 맡긴 칼슘제 네 가지와 그리고 인산가리 액비라고 그것에 대한 예, 성분검사 의뢰를 했었는데요. 일주일 정도 만에 성분검사 예, 결과가 나왔습니다. 좀 기대 반 걱정 반을 많이 했었는데요. 왜냐하면은 제가 패화석 액비를 좀 빨리 걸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했더니 역시나 결과가 썩 좋지 않게 나왔습니다. 왜냐면 그 전에 제가 성분검사 의뢰를 했을 때는 그것을 이제 패화석에다가 육 개월 정도 이제 그 식초물에 담궜다가 이렇게 꺼냈거든요. 하지만 이번에 제가 한 거는 어, 숙성을 뭐 일 년을 했다고 했지만 그 패화석과 식초를 걸러낸 게 일 개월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너무 빨리 걸러내서 성분이 어, 너무 적게 나왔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냥 말만 일 년이지 걸러낸 건 어떻게, 어떻게 보면은 일 개월 안에 걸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게, 어, 칼슘 액비가 그 내가, 어, 그 원재료를 얼마나 넣고 식초를 얼마나 넣고 그리고, 어, 얼마 동안 이게 우려내는지 숙성 과정을 거치는지에 따라서 칼슘 함량이 나오는 게 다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칼슘 액비를 만들 때 이 패화석으로 만들든지 아니면 여기 보시는 난각으로 만들든지 소석회로 만들든지 아니면은, 어, 골분액비로 만들든지 이렇게 해야 됩니다. 어, 근데, 어, 제가 그동안 해본 결과로는 패화석이 가장 좋았고 그 다음으로는 소석회고 그리고 난각입니다. 제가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액비 검사 결과는 참고만 해주세요.
예, 많은 분들이 이제 패화석 칼슘이랑 소석회 칼슘, 난각 칼슘, 인산 칼슘이 함량이 어떻게 될까 많이 궁금해들 하셨죠. 예, 제가 결과를 가지고 왔는데요. 여기 보면 엔피케이랑 이제 미량요소가 나와 있습니다. 미량요소가 얼마나 있는지 그것을 이제 보실 수 있고, 어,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칼슘 함량이겠죠. 여기 보면은 예, 칼슘제에 칼슘 함량이 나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패화석 칼슘은 칼슘 함량이 오 점 삼 퍼센트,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많이 나온 게 소석회 칼슘 사 점 삼 퍼센트, 그리고 난각 칼슘이 그 다음 뒤로 이 점 육 퍼센트, 그리고 가장 적은 게 인산칼슘이었습니다. 어, 인산은 그래도 조금 다른 것보다는 좀 많이 나왔지만 그래도 좀 적죠. 그리고 다른 것들을 보면은 예, 패화석 칼슘 같은 경우에는 예, 미량 요소가 아주 미량하게 있지만 그래도, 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리터당 몇 밀리그램이 이렇게 들어있는 걸 보실 수 있죠. 예, 이렇게 미량 요소가 들어있고, 뭐 망간, 철, 뭐 붕사 이런 것도 꽤 섞여 있네요. 이것도 있고, 어, 바닷물로 만든 인산가리 액비 입니다. 그것도 마찬가지로 어, 망, 마그네슘도 꽤 들어있고 뭐 다른 미량요소도 들어있고 여기는 나오지 않지만 황도 들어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패화석 액비 그 칼슘 함량이 좀 적었죠. 예, 저도 좀 실망스럽긴 하지만 어, 제가 잘 생각해보고 왜 이렇게 함량이 적게 나왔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너무 빨리 걸러냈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요것을 이제 섞어줘야 됩니다. 이제 드릴 교반기라고 하죠. 제가 가끔씩 드릴로 교반을 합니다. 이거를 잘 섞이게 그렇게 해줘야지 이게 칼슘이 많이 우러나오게 됩니다. 어떤 분이, 저희 같은 회원분이 어, 이런 패화석이랑 난각칼슘을 만드셨는데 일 년이나 됐었습니다. 근데 칼슘 함량이 일 퍼센트가 아닌 영 점 이, 영 점 삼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분이 하시는 말이, 아, 한 번도 섞어준 적이 없다, 일 년 동안. 그랬더니 칼슘 함량이 적게 나오더라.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요 원물을, 요 패화석 같은 이 원물이, 원물이 얼마나 들어가고, 그리고 요런 이제 난각, 난각이 얼마나 들어가고, 그리고 어, 식초를 얼마 동안 이제 거의 그 안에 같이 어, 우러나오게 하는지, 이렇게 숙성시키는지에 따라서 이제 칼슘 함량이 달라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다시 칼슘제를 만들 건데요. 이번에는 제가 패화석이랑 패화석 오 킬로그램, 그리고 어, 그때는 이 두 배 식초로 이렇게 했었습니다. 이번에는 현미식초로, 현미식초 이십 리터와 함께 섞어서 다시 한번 만들어서 그때는 정확하게 수시로 이제 교반시키고 잘 섞어주고, 그리고 일 개월이 아닌 그때는 삼 개월, 삼 개월 이상을 이렇게 숙성시켜서 이렇게 패화석으로 해갖고 칼슘제가, 칼슘 성분이 얼마나 나오는지 그때 한번 다시 한번 그때 어, 칼슘 함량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전에 했을 때는 똑같은 그 기준으로 했을 때 육 개월 정도 숙성시키니까 이십 퍼센트 이상의 칼슘 함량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어, 일 년, 어, 패화석 숙성시켰다고 그랬죠. 아, 그거는 이제, 어, 그 통에 담은 게 일 년이고, 예, 그 전에 이제 요 패화석, 패화석 있잖아요. 이게 패화석입니다. 예, 패화석과 식초를 걸러낸 게 고작 일 개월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일 년 동안, 아니 일 개월 동안, 예, 칼슘 성분이 우러나오는 게 약 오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한 삼 개월 이상 숙성시키면은, 어, 제가 원하는 그런 칼슘 함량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전에도 그렇게 해서 그런 칼슘 함량이 나왔기 때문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가장 함량이 좋은 게 바로 소석회 칼슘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소석회 칼슘이 사 점 삼 퍼센트 정도 나와 있는데요. 요거는 따로 원물을 걸러내지 않고 요 소석회, 석회, 아주 미세한 그런 석회와 함께 그대로 이제 그, 어, 식초와 담가서 그대로 이제, 어, 소분을 했거든요. 그래서 따로 걸러낸 게 없이 이거는 마찬가지로 구 개월 정도 숙성시킨 것으로, 이게 이제 소석회 칼슘은 사 퍼센트, 사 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내외로 이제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난각칼슘, 난각칼슘은 제가 또 다시 이걸 한번 실험을 해야 되는 게, 요번에 제가 만들었을 때, 어, 식초 십 리터에 난각, 어, 계란 껍질 일 킬로그램로 만들었습니다. 근데 요번에는 제가 이것을 지금 결과가 어, 패화석보다 절반 정도 나왔는데 이 점 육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한 구 개월, 팔 개월 동안 어, 이 난각을 분리하지 않고 계속 숙성시켰습니다. 아, 따로 분리하지 않고 그 한 그런 결과이기 때문에 요것은 이 점 육 퍼센트가 나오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어, 다음에는 제가 난각을 요거를 지금 제가 모아 놓은 겁니다. 이게 한 일 점 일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조금 더 모아서 다음에는 십 리터의 현미식초와 이 킬로그램의 난각을 넣으면은 칼슘 함량이 어떻게 되는지, 그러니까 난각을 많이 넣으면은 그만큼 칼슘이 많이 나오는지 그것도 한번 예, 테스트를 같이 요거랑 요거랑 같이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칼슘 함량이 좀 적게 나와서 좀 아쉬우셨죠? 그런데 다시 한번 어, 정석대로 하면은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얼마 동안 이제 식초와 담궈서 우려내는지에 따라서 그 칼슘 함량은 달라질 것 같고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 예, 그동안 궁금했던 점 제가 좀 풀어드리려고 이렇게 성분 검사를 해보았습니다. 좀 성분은 좀 낮게 나왔지만 다음에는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기대감도 되게 큽니다. 다음에는 요 패화석과 어, 이 계란 껍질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칼슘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량은 조금 더 넣어서 만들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공감과 좋아요 많이 남겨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면은 어, 제가 성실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